만나기로 한 장소에 다 왔습니다. 저기 편의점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아직 도착을 안 하셨네요. 전화가죠? 앞에 가요. 조금 가다가 저기 이 국도에서 내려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이차선으로만쭉 가시면 될것 같아요. 왜요? 아니요, 뭐생각보다 깨끗해요. 표충사 쪽으로 빠져야 돼요. 태어난 곳도 대구에서 태어나서 쭉 대구에서 살한 거예요. 어. 아. 아, 이거 타본 사람만 알아요. 진짜 이다 보고 경치 보고 이, 이거 이거 눈으로 봐야 돼. 이거 백날 아까도 이야기했죠. 이야기해봐야. 헛방이 헛방. 딱. 아, 차 타워. 아니, 차타가못 느낀다니까요, 의외로 예. 이게 지붕 때문에 이게 눈에 다 누르잖아요, 솔직히. 그래도 와 아. 음. 와이프도 그래요. 저, 아, 이거 가서 경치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하면 좋다고 하면 아니, 차 타고 가면 되지. <laughs> 왜, 왜, 그, 어, 돋고 축구하는 바이크 타고 가야 되냐고. 틀리다고. <laughs> 야, 그래도 복 받았네요. 레브를 갔다가 바로 살 수, 산 사람 몇명 없을 건데, 전국에. <laughs> 이게, 정말 이게 좋은 취미에요. 진짜. 남들 생각하는 안전안전 안전 그것만 이거 진짜 조심하면 진짜 좋은 취미인데 그 우리나라는 너무 인식이 안 좋아서 탈이지만 근데 여기는 가을에 와야 돼 가을에 가을에 오면 와 정말 예술이에요 단풍 와, 어, 세상이 틀려 바이크 타면서 느낀 건데 크, 크루즈 기능이 있어야 돼요 <laughs> 에, 버튼 눌러 놓고 이거 저저먼산 쳐다보고 있어야 이게 하, 되는데 이게 오른손의 자유를 위해서 진짜 크루즈 기능은 진짜 아 진짜 나딴건 없네 여기서 더안 바르는데 크루즈 기능은 있었으면 좋겠어 조금 있으면 이 커브가 좀 있을 거예요 고, 거의 180도 커브 정도 되니까 더 나오면 좀 조심하시면 돼요. 자, 여기서부터 이제 요 정도 크고 생각하면 될까요? 거 그냥 페이스대로 천천히 가세요. 코너 타는 게 재밌어요? 아, 코너 타는 게 재밌다 하면 좀탄 거죠? 좀 이게 바이크 탄 건데. <laughs> 코너 타는 게 무서워요 하면 아직 경험이 많이 없는 거고. 아 옛날에 버장받았는데 아니죠, 이제. 근데 화장실은 그대로요. <laughs> 우리 와이프가 정말 이집 좋아하는데, 와가지고 산세 보고 칼국수 하나 묻는 정말 좋아하는데 화장실 때문에 기가 불어요, 기가 불 <laughs> 그거는 맞는, 맞는 것 같은데, 이게 그한 곳에서 좋은 게 자동차도 그렇잖아요. 현대차 차 타면 현대 그 정비소에서 쭉 가는 거랑, 개인이 하는 정비소에서 가는 거랑 솔직히 제가 볼 때는 차이는 없어요. 근데 이 정비 이력? 이게 안 돼. 쭉뭘 정비했고 뭘 교환했고 이게 솔직히 남아있어야 되는데 내가 예를 들어서 미션 오일을 내가 갈았나 안 갈았나? 이렇게 헷갈리거든. 근데 현대 자동차에는 어딜 가도 이게 정보가 공유되니까 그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, 저는 개인적으로는. 뭐가요? <laughs> 아, 아니, 저, 블랙박스 달러 갔다가 사, 그, 때그 유튜브에도 있는데, 그 사장님이 튜브 하는 사람을, 그 얼굴 내놓고 하는 사람들, 그 실제로 본 적이 있대요. 근데 와 정말 신기하다면서 연예인 보는 느낌이라고 막 그러더라고 하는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고 보는 입장에서는 어 그럴 수도 있을, 있을 것 같아 요 느낌이 맨날 그 영상에서 목소리 듣던 놈이 이제 내 귀에 실제로 지금 들리는 거잖아. <laughs> 근데 내 목소리 좋지는 않다고 생각하거든요. 정말 예술적인, 와, 이, 한 번씩 이거 확 눈에 들어오는 거 이런 거 깜짝 깜짝 놀래잖아요 유튜브 보면 내가 한 번씩 멘트를 까먹거든요. 경치 보고, 아, 하다가, 어, 뭐이야겠지 이러면서. <laughs> 아, 걸쳐, 그렇죠, 걸쳐. 그렇죠. 거도, 거도 딱 이런 느낌이네. 아, 맞죠. 어른들의 장난감. 와, 이거, 뽀대가 틀리잖아. 수배도 했는데 일단 넣고 정지하는 <laughs> 습관들이라고 1,500원 이래야 할 때가 좋았는데 이제 기름값이 계속 오른다는데 이 고급류 타시는 분도 와이 2,000원 넘어가는 것 같던데 아 이러면, 이러면 진짜 이 건전하고 저렴한 취미생활이 안될 수도 있어요 고급류는 내가 볼 때는 아, 그건 제가 그랬잖아요. 경남에 웬만한데는 이제 까볼 때 없다고. <laughs> 이제 이 계곡 따라 계속 갈 거예요. 아, 그렇죠. 아, 우리 할머니 댁도 이래 시골에 시골. 진짜 버스 하루에 네번 다니는, 길드열고 이래 타다가 벌레가 돌아가죠 이거 저 마라클라바 안에 기다니는 것도 또 처음이에요. 아, 세나라 사야 겠다는 생각이 자꾸 드네요. <laughs> 엄마 들으면 정말 좋은데, 그죠? 음악 들으면서 타면 타면서 느낀 건데 이길 이렇게 가는 길이 하나면 네, 최소 내가 볼 때는 네 번은 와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봄에 한번 그다음 네, 가을에 한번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한번 저쪽 방향으로 한번 그러니까 같은 길을 네번 정도 와야 아그 길에 그 길은 이제 이게 뭐라노 다봤다야 되나 풍경을? 그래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보이는 풍경은 아 저는 항상 틀리더라고요 이게, 이게 저쪽 방향이랑 이쪽 방향이랑 보이는 풍경은 완전히 틀린 것 같아요 초반에 사진 찍어 줄게요 이게 확실히 눈으로 보는 거랑 틀려요. 고 덕분에 오늘 좋은 코스도 알고. 큰거 있겠어요. 그냥 뭐. 좀좀 제가 좀더 돌아다닌다는 것밖에 없어요. <laughs> 메트로 음, 타다가 레볼 오백이두 대가 있잖아요. 응. 하면 계속 레볼만 타고 싶은데. 그니까 조금만 타고그렇요 차하고 집은 못줄인다잖아요 레볼이 잘 나가긴 메트로보다 훨씬 잘 나가거든요. 응. 그러니까 가족은 나도 키두 개가 딱있다면 고민하는 게 없이 그냥 레볼을 타? 고 음. 저 왼쪽에 있는 커피숍 예쁘죠? 아, 저기, 저 쇼파에 한번 언젠가는 앉아본다, 앉아본다 하는데. <laughs> 아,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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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, 이게 실타임 위치가 아니에요. 항상 다니면. 마테오는 저 얼마나 탔어요? 그랬다지면 그래 뭐두대다 합쳐도 한 5, 6천 밖에 안 되네요. 오룩션밖에 안안탄거 치고는 잘 타는데요. 그렇죠. 그러면서도 다른 바이크는 어떨까 갈적은 나요. 잘 가세요. 네. <laughs> 대구에서 오신 분 가셨습니다. 오늘 그 대구에서 오신 분하고 하루 같이 라이딩을 했는데 저도 좋았고. 그 분도 좋았다고 합니다. 서로서로 서로 굉장히 만족한 하루 라이딩이 된것 같아요. 일단 제 입장에서는 그 분이 어느 정도 라이딩을 하시니까 저도 이렇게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고 그래서 오히려 저도 편했던 라이딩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날 두 번째 분하고 또 라이딩도 되게 기대되네요. 대구까지 알람후복 하시길 바라며 저도 이만 마칠까 합니다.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